가자, 쉔블러를 찾아서 갈레리아 믿고 가자! 스킨다리! 눈을 가늘게 뜨면 더 쉽지.
Behold the infinite malignity of the stars.
나쁘지 않군요. 또 걸고. 위치가 아주 좋아요. 위치가 너무 좋아요. 찌르고 시작하면은 방역도 얻고 시작하고, 어차피 stun 확률은 120 안 걸리기 때문에 deal 받고 heal하고. 처음에 딱 시작하고 그때랑 달라요. 그때는 못 팼었어. 근데 이번에 패고 시작하잖아. 방격도 들어갔고. 근데 치명 타고 왜 들어와?
Grievous injury, palpable fear.
잠깐만, 중문 안 뜨지? 미친놈들인가봐.
A devastating blow.
파괴적이로다. 아, 안 죽을 것 같은데 왠지. 찔러봐. 오케이, nice! 단일 heal을 발라줘야 될 것 같은데? 치명타! 야, 마치명타다. 야, 미쳤다. 야, 뭐야 저게.
Dazed, reeling, about to break.
반격. 스켰다. 아, 뒷라인밖에 못 찔러 이건? 어우, 찌르는 거 겁나 멋있네. 신성한 미사일이요? 성수 마시고 갈 거야? 아, 이거 치면 안 되겠네. 아, 근데 안 죽이면 큰일 나. 아, 못 잡았다. 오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중독 16분. 두 턴만 버티면 된다. 아, 이게 계속 섞여. 포카가 집중! 난 널 믿었다.
A moment of clarity in the eye of the storm.
넌 해낼 거, 난 네가 해낼 거라 믿었다. 찌르기! 찌르기 자세부터 너무 좋아. 어렸을 때부터 검도학원 다닌 게 분명해. 아, 노지. 죄송. <laughs> 아, 너 내가 너무 잘 잡아버렸잖아, 이거. 아이, 끝났잖아, 이거. 이거 스틸 발라도 되잖아, 이제.
It could be dismissed as a fever dream, if not for the corpses.
껄껄.